청장님.
예.
네, 본질의 때는 제가 표준 특허 관련해서 질의를 드렸는데, 보충 질의 때는 소멸 특허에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2015년에 지금 소멸되는 물질 특허가 약 223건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예.
그 원천 물질 특허 만료되면 그 특허를 활용한 제품 개발에 나서는 기업들이 많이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 올해 만료되는 5개 물질 특허 시장이 대략 한 3,500억 된다는 뭐 얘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매출 1조 원 미만이었던 테바라는 의약품 회사가 비듬 치료제, 위장약 등으로 시효 만료된 그 유명 제품들 특허를 활용해서 연매출 한 20조 원 규모로 성장을 했습니다. 비아그라 같은 것이 소멸 특허가 되고 나서 우리나라에서도 뭐 여러 제약회사들이 뭐 88, 샌돔, 뭐 해피롱, 불티움 제목들이 아주 이상하네. 하여튼 이런 하여튼 그 제품으로 거듭 태어나고 있습니다. 그 최근에는 시알리스, 그다음에 B형 간염 치료제 바라크루트 같은 것이 지금 권리가 올해 끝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소멸 특허는 기술적 창의성과 산업성, 그다음에 이용 가능성이 입증된 특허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사업화가 이어질 수 있는 아주 고부가가치 핵심 기술인데, 이 같은 그 소멸 특허에 대해서 활용 방안 같은 것을 특허청이 갖고 계신지.
예, 뭐 저희 기본적으로 이제 소멸 특허의 그 분석이 먼저 선행이 저희들 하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없어지는지, 그 다음에 이분들이 추가적으로 계속 개량 특허가 나왔기 때문에 그 특허에 대한 맵을 우선 만들어 봅니다. 그렇게 해놓고, 그럼 이 중에서 우리가 추가로 빠져나갈 수 있는 부분을 골라내서 전략을 세워줍니다. 기술이 이렇게 가니까 이쪽으로 해봤자 또 새로운 특허청에 또 걸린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라. 이게 그걸 제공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뭐 많은 분쟁이 이미 일어납니다. 소멸 특허에 대해서도 그 분쟁 예를 들어서 특허 그 기업이 전략을 세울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해줍니다.
네,
그 의약품 경우는 조금 이제 상황이 다른데, 이 의약품 쪽에서 이렇게 많은 문제가 일어나는 이유는 이 소멸 특허 이후 최초로 허가나는 그 특허에 대해서 의료보험 수가를 조금 올려줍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전부 다 경쟁을 하고 있어서 중복 투자도 되게 많이 나오는 이제 그런 결과인데, 이것도 저희들이 지도를 합니다. 물론 약이니까 물질 특허에서 벗어나면 방법은 사실 등록이 돼 있는 게 아니라서 뭐 되지만 과연 그럴까는 의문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 소멸 특허 관련해 가지고 지금 원래 그 특허를 갖고 있던 기업들의 evergreening 전략 때문에 여러 가지 이 소송이 아주 급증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 2007년도 특히 한미 FTA 체결 이후에 의약품 허가 특허 연계 제도 때문에 2010년 대비해서 163배나 지금 그 특허 소송이 가파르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소멸 특허가 일어나서 그 특허에 대해서는 소멸이 됐지만 용도라든가 예를 들어서 뭐 그 먹는 방법이라든지 또는 그 약의 그 모양새, 또 디자인 뭐 이런 거를 걸어서 지금 분쟁을 치르는 기업들이 많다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소멸 특허가 됐다고 해서 그거 가지고 활용하다가 뒤통수 맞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건 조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또 특허청이 어떤 대책을 갖고 있는지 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자기들끼리도 분쟁이 많이 있습니다. 다국적 기업이 가지고 있는 것과 또 미국과 EU가 분쟁이 있기도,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계속 추적해서 보고를 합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한다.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 비아그라의 파란색 알약 세모 모양이 우리나라의 의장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등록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그 약효하고는 관계없기 때문에 다른 식으로 피해 나가라. 그러니까 전 지재권 분야에 있어서 소멸 특허가 남아 가지고 있는 evergreening 전체에 대한 맵을 저희들이 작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소멸 특허는 시장에서 시장화, 사업화가 아주 가능한 그런 특허들이기 때문에 활용만 잘 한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아, 그럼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특허청장께서 각별하게 전략을 좀 만드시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백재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